안녕하세요. DOD의 크리스틴 김지연 teacher입니다. 자, 오늘은 주말에 뭐 했어? 주말 어땠어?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하는지 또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은 어떤 분께서 질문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올릴 수 있게 되었거든요. 자, 이 지문을 제가 이따가 올려드릴 테니까 지금은 한번 들어보시고 설명 들으시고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. 네. 자, 주말에 뭐 했어? What did you do on the weekend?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이번 주말에, 지나간 주말이죠. 지나간 주말에 뭐 했어? 할 때 What did you do on the weekend? 라고 물어보죠. 아니면 여기서 What did you do on it 대신에 over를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. 네, 다음 동영상에서 뵐게요.